일단 코로나가 유행 상황이 7월에서 8월 사이에 한 번의 유행은 거치지 않을까. 그다음에 65세 이상은 연령만으로도 매우 위험하고 사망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반드시 예방접종해야 된다.
네, 오늘 모신 분은 한림대학교 강남성심병원 감염내과 이재갑 교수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요즘 코로나 다시 재유행할 것이다 해서 좀 정치권서부터 뭔가 대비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좀 나오고 있고요. 사실 한 몇 개월 전서부터는 태국, 베트남 이런 쪽에서 관광객들이 많은 지역 중심으로 코로나가 상당히 크게 번지고 있다는 뉴스를 또 들은 적이 있거든요.
네.
지금 코로나와 관련해서 어떤 상황인지 한번 좀 정리 좀 해주시죠.
일단 코로나가 유행 상황이 2022년부터 조금 이제 좀 이렇게 고정되어 가고 있기는 하거든요.
네.
그래서 겨울에 좀 한번 유행을 하고, 그다음에 여름에 한번 유행하는 패턴으로. 그래서 기억하시지만 2022년에 봄에 오미크론이 2월, 3월에 어마어마하게 유행을 하고 떨어지고 괜찮을 줄 알았는데 7월, 8월에 한번 더 크게 유행을 했었는데, 2023년에도 겨울에 한번 유행, 그다음에 이제 여름에 유행, 그리고 작년 2024년에는 겨울은 유행 오히려 조그맣고 그다음에 여름에 유행이 더 커지는 양상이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마도 이제 대부분의 이제 감염병 전문가들이 여름 유행은 이제 상수가 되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서 올해도 아마 7월에서 8월 사이에 작년 수준 정도 또는 작년 수준보다 못하더라도 어떻든 한 번의 유행은 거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양상이 이제 동남아시아나 이런 데가 먼저 5월부터 이미 시작됐었던 게 아니냐 정도로 이제 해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근데 이게 코로나는 원래 여름에 더 기승을 부리는 건가요? 보통 이게 감기를 떠올리다 보니까 겨울에 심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예. 그러니까 워낙에는 이제 매번 코로나가 한참 팬데믹일 때도 겨울 유행이 언제나 컸고요. 여름에 유행이 있어서 좀 유행이 작았거든요. 근데 이게 이제 2024년, 3년, 4년도부터 약간 좀 분위기가 바뀐 게 이제 전문가들이 이제 얘기하기로는 저희가 가을에 코로나19 예방접종을 특히 65세 이상 분들한테 국가에서 무료로 접종을 해주고 있잖아요.
네네.
일단 400만에서 한 500만 명 정도가 이미 예방접종을 하고 있거든요.
아, 네.
근데 접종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예전처럼 접종을 하더라도 유행이 시작되는 수준에 비해서는 이제 면역을 가진 분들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접종을 잘한, 이제 10월에 접종을 잘했더니 겨울에는 오히려 유행을 별로 안 하고, 근데 이제 이 예방접종 효과가 오래 안 간다고 돼 있어요. 6개월 정도 되면은 효과가 떨어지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제 한 4월, 5월, 6월 넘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효과가 떨어지니까 또 거기에다가 변이가 꼭 이상하게 여름 때부터 출현하는 변이들이 매번 있었어요. 그래서 변이 출현에 백신 효과가 떨어지는 시기인 7월, 8월에 매년 유행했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아마도 올해도 그래서 유행을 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아니, 진짜 이 코로나 이제는 끝났다. 젊은 분들은 아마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때 우리 2차까지 맞은 분들, 3차, 네, 2차까지 맞았죠.
그러니까 초기에 대부분 2차까지 맞았죠. 예.
저도 2차까지 맞았는데 그 다음서부터는 아예 신경도 안 쓰고 있거든요.
예.
근데 그걸로 됐다가 아니라 계속해서 매년마다 사실은 이게 맞아줘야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백신 접종 효과를 비교를 해보면 접종을 하고 나서 6개월까지 감염 예방 효과가 원래 이제 3개월, 6개월 이내까지는 한 70% 유지가 되는데 6개월이 지나가면 20%까지 확 떨어집니다.
아, 네.
그다음에 심지어는 입원과 중증 예방 효과는 좀 더 오래 갈 줄 알았더니 그것도 6개월 지나니까 갑자기 한 반토막, 한 80% 예방되던 게 한 40%까지 떨어진다는 보고들이 국내에서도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백신의 효과가 6개월 이상은 못 가는 거기 때문에 이제 그래서 이제 65세 이상 고위험군들 같은 경우는 이제는 미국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6개월에 한 번씩 접종해라. 그러니까 10월에 한 번 접종하고 4월에 한 번 접종해야 10월 접종으로 겨울을 버티고, 그러니까 실제로 겨울을 잘 버텼죠.
아,
이번에 백신을 10월에 많이 맞아주셔서 겨울은 잘 버텼는데 여름 유행 대비해 4월에서 6월 사이 접종을 안 하면 여름 유행일 때 오히려 훨씬 더 피해를 많이 볼 수 있다.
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서 현재 고위험군들은 65세, 특히 65세 이상 또는 6개월 이상의 면역 저하자 같은 경우는 1년에 2번 접종을 아예 이제 그 가이드라인으로 만들었습니다.
네. 근데 그때 우리 코로나 이 예방접종 맞을 때 당시에도 그랬고요. 그 이후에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게 이 예방접종, 이 약의, 이 주사액의 그 부작용, 이거에 대해서 많이들 나왔었잖아요.
네. 네. 아, 예. 네.
음모론으로 치부받기도 했지만은 어쨌든 후유증이 엄청나다.
네.
특히 고령자 중심으로. 이런 분위기가 예전에 퍼졌었는데 그런 생각을 아직도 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예, 생각보다 이제 그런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아마도 당시에 많은 분들이 접종을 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너무 많은 사람이 맞으니까 그 절대 숫자, 이상 반응이 생기는 절대 숫자가 많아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예를 들면 인플루엔자 예방접종이 1년에 보통 맞는 분들이 1,000만 명에서 1,200만 명 정도 우리나라 맞거든요.
네.
근데 코로나19 예방접종이 1년 사이에 2번 접종도 했고, 그다음에 1년 반, 2년 사이에 3번까지 접종을 했잖아요.
네, 네.
그렇게 되면 우리나라에서만 2억 회 가까이 접종이 이루어졌어요.
아, 네.
그러니까 인플루엔자 예방접종 1년에 1,000만 명 맞는데 예방접종이 거의 20배 정도 해당되는 게 2년 동안 접종을 한 거니까 절대적으로 너무 많은 숫자, 거의 20배에 해당되는 사람이 접종을 했고, 그러면 당연히 이상 반응이 뭐 훨씬 적게 빈도상으로는 적더라도, 아니, 그러니까 저기 퍼센트로는 적더라도 느껴지는 이제 체감하는 거는 너무 많은 사람이 접종하다 보니까 훨씬 더 많이 나타나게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부분들이 사람들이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좀 더 위험한 거 아니냐라고 느끼는 경우도 많고, 또한 좀 심각한 이상 반응이 나왔을 경우에 언론에서 너무 좀 이렇게 심각하게 너무, 그러니까 이제 한두 명의 좀 이런 유해 사례들이 있었던 부분들을 너무 과장해서 또 이제 뉴스에 나오고 막 이런 부분들이 사람들이 그냥 뉴스를 들을 때마다 자꾸 코로나19 백신 이상 반응, 이상 반응 들으니까 조금 더 이상 반응이 많은 게 아니냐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래서 전체적으로 비교를 해보면 토탈 접종량에 비해서 이상 반응의 발생 비율이 보다 보니까 인플루엔자하고 코로나19랑 큰 차이가 없더라.
네.
특히 2차 접종 이후에 그때까지는 또 사실 사람들이 민감하니까 조금이라도 이상 반응이 있으니까 신고를 열심히 했잖아요. 근데 3차 접종 이후에 신고된 이상 반응이 1, 2차 접종 때보다 10분의 1로 줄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여러 가지 부분에서 또 많은 사람이 맞았기 때문에 이상 반응이 아주 극히 드물게 나타나는 이상 반응까지 다 검증이 된 상황이라 그런 부분들은 이미 정부가 공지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심근염이 온다든지 이런 부분들은 백신에 이제 연관된 이상 반응이라고 밝히고 이제 보상을 해주고 있는 상황이라, 그래서 다른 백신에 비교해서 훨씬 더 위험하거나 이상 반응이 많은 백신은 이제는 통계적으로 또한 이제 벌써 한 3, 4년 이상 맞은 상황에서는 아니라고 증명이 된 상황입니다.
네. 이게 우리가 좀 더 불안하게 그때 생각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게 보통 그 뭐라 그럴까요? 신약이 개발되는 그 기본적인 어떤 단계와 기간이 있잖아요.
네. 네.
프로세스가 있고.
네.
근데 이건 그때 위급한 상황이다 보니까 빨리 빨리 FDA에서도 승인해주고 막 이러면서 이게 지금은 맞지만 이 엄청난 부작용이 면제 세월이 아주 많이 흘러서 이게 드러날 수 있다.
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었잖아요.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어떻습니까?
근데 이제 그러니까 이제 임상시험의 단계, 보통 백신이 보통 개발이 되기 시작해서 완전히 임상 허가, 그러니까 식약처 허가 받고 출시된 10년 정도 걸리는 건 맞습니다. 근데 코로나19 백신 같은 경우는 기반 기술 자체가 이전부터 개발이 돼 있었고, 거기에 이제 바이러스가 확인되니까 거기에다 입혀서 연구가 시작되긴 했고요. 게다가 이제 거기서 필요한 임상시험이 필요한 숫자를 거의 다 채웠을 정도로 많은 숫자가 임상시험이 들어가기는 했어요. 그러니까 이미 임상시험, 다만 얘를 빨리 진행하기 위해서 만약 예전에는 1상하고 결과 분석하고 2상하고 결과 분석하고 3상하고 이런 식으로 했다면 1상 결과 분석에서 안전성 데이터만 확인이 되면 2상을 먼저 시작하게 해주고 이후 결과를 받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이 10년에 이뤄지는 모든 과정을 거의 1, 2년 사이에 농축적으로 해서 진행이 돼서 실제로 모든 단계에서 빠진 단계는 없기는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소위 그래서 반대로 이제 우스갯소리를 어떤 얘기를 했냐면, 야, 1년만 해도 할 수 있는 거를 정부가 도와주고 회사가 열심히 1년만 해도 되는 거를 정부가 허가하는데 시간 질질 끌고 그 다음에 <laughs> 이제 회사도 이제 그런 부분 맞추느라고 고생하느라고 길어진 거니까 진짜 마음만 먹으면 특별히 정말 빠르게 필요한 백신 2, 3년도 되겠네 이제는, 이런 얘기가 사실 실제로 나오고 있고, 임상시험이 약간 혁신 자체도 일어난 상황이고, 오히려 더 중요한 부분들은 사후 점검입니다.
네. 네.
사후에 오히려 임상시험은 한 10,000명 정도에 해당되는 숫자 정도만 임상시험을 하니까 10,000명까지 나타날 수 있는 이상반응이 벌어지잖아요. 근데 다만 이후에 맞은 게 우리나라만 해도 2억 회 넘게 맞았고 전 세계적으로 10억 회 이상 접종이 10억 회보다 더 많이 이루어졌을까요? 100억 회, 100억 회 정도의 전 세계적으로 적기 때문에 지금까지 어떤 백신도 100억 회 이상 예방접종이 된 백신은 거의 없습니다.
네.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접종했고 거기서 이미 100억 회 이상에서 발생할 수 있는 이상 반응까지도 다 걸러진 상황이다 보니까 사후에 검증이 훨씬 더 잘 된 백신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안심하고 맞아도 된다.
네, 그런 단계가 됐다는 얘기죠.
네. 그렇다면 일단 효과는 있다라는 거는 이제 전제를 해야 되겠네요. 이제 인정을 할 수밖에 없는 거네요.
네, 예, 예, 그렇죠.
그렇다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매년 1회 혹은 2회, 이 어떻게 이 설계를 해야 될까요? 이 젊은 30, 40대도 있을 거고 말씀하신 65세 이상, 이하 어떻게 설계해야 됩니까?
네. 그러니까 이제 젊은 층들 같은 경우는 위험도가 이제 독감 수준까지 떨어졌거든요. 근데 사실 독감은 6개월 이상의 모든 사람에게 접종하라고 권고를 하고 있기는 한데, 여튼 이제 어린 아이들이라든지 젊은 사람들의 위험도는 독감 수준까지 떨어졌으니까 본인이 이제 기저질환이 있다든지 아니면 면역이 떨어진 분들은 우선적으로 접종을 하도록 얘기를 하게 되면 되고요. 그다음에 65세 이상은 연령만으로도 매우 위험하고, 게다가 65세 이상 중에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 훨씬 더 사망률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런 분들 65세 이상 된 것만으로도 반드시 예방접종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저희가 예를 들어 설명하자면 10살에서 39살을 이제 기준점으로 봤었을 때 65세 이상이 됐을 때 사망률이 한 5배 늘어나고요. 그 다음에 70세가 늘어나면 8배가 늘어나고 80세가 넘어가면 10배가 늘어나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이나 고연령에서 매우 위험한 백신이니까 고연령 중심의 예방접종을 하는 게 맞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렇군요. 그러니까 아직도 코로나 이거 위험하다, 생명을 위협할 수 있는 특히 고연령층, 네, 기저질환 있는 분들에게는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반드시 예방접종을 하는 게 낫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매년 예방접종뿐만 아니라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인플루엔자는 겨울에만 딱 유행하고 마니까 딱 가을에 한 번만 끝나는데, 지금 코로나19는 겨울에도 유행하고 그다음에 여름에도 유행하니까 1년에 2번 접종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네, 그 코로나 때 저도 제 주변 많은 지인들도 그랬고 저도 그런 경험을 했는데 겨울에 감기가 안 걸리더라고요. <laughs> 왜냐하면 이게 하루에도 손을 한 20번씩 닦고 마스크를 쓰고 있고 하니까 어떻습니까?
네. 아, 그쵸, 그쵸. 네.
지금 그 위생 수칙 뭐 달라진 게 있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저희도 코로나19 때 많은 분들이 손위생도 잘하시고 마스크도 잘 착용을 하니까, 아, 이게 3년 정도 그렇게 하면 야, 이건 이제 계속 가겠구나 <laughs> 생각을 했는데 사람이 참 간사하더라고요. <laughs> 딱 엔데믹 선언돼서 오미크론 지나고 그 여름까지 이제 심하게 유행하니까 2022년 말부터는 이제 마스크 벗고 이제 완전히 생활이 가능해졌잖아요.
그랬죠.
근데 지금은 심지어는 꼭 써야 되는 분들까지도 안 쓰는 거예요. 이거 저희가 그때 되게 강조했던 것 중에 그때는 모든 사람이 썼지만 지금은 더 중요한 게 그 정도로 심하게 유행하는 건 아니니까 증상이 있는 분들이 외출을 안 하거나 아니면 마스크를 꼭 착용을 해주셔야 다른 분의 피해를 안 보는데, 요새 많은 분들이 옛날보단 지키긴 하지만 생각보다 그런 부분마저도 많이 깨졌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지금처럼 엔데믹이 된 상황에서는 증상이 있는 분들이 좀 남과 접촉을 좀 많이 피해 주시거나 마스크 착용하는 게 중요하고 그 부분을 잘 지켜주시는 게 매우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지금 그 학교, 직장, 원래 코로나 하면은 그 여럿이 있게 되면은 그 상당히 더 조심을 해야 되고 또 전파가 상당히 쉽게 되는 걸로 전염력이 강한 걸로 이렇게 알려졌었는데 어떻습니까?
네, 네, 네.
하여튼 그 코로나 유행할 때와 지금 우리가 되게 이제 조심은 하지만 그 대응 프로토콜이라고 해야 될까요? 대응 방법. 이게 좀 달라진 게 있나요?
그죠. 예전처럼 엄격하게 할 이유까지 이제 없어진 거죠. 그러니까 예전에는 진짜 아무도 안 걸려봤었고 아무도 백신 안 맞았던 시기는 한 명 걸려서 그냥 마스크 안 쓰고 직장에 생활해버리면 그냥 수두룩 거의 그 방 안에 있는 분들은 다 걸리고 막 이런 상황이지만 지금은 뭐 백신도 여러 번 맞았고 여러 번 걸리시기도 했기 때문에 이제 사람의 면역 상태에 따라서 어떤 사람은 걸리고 어떤 사람은 안 걸리고 이렇게 이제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처럼 뭐 몇십 명씩 집단 발병은 이제 안 하는 상황은 됐는데 문제는 그래도 전파가 가능한 상황이니까 그러면 이럴 거를 막을 수 있는 거는 걸린 사람이 안 오면 <laughs> 출근을 안 하면 해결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출근을 안 하기가 너무 힘든 상황이라면 나는 호흡기 증상이 있어서 몸이 안 좋으니까 마스크 착용하고 오늘 근무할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요새 좀 분위기가 옛날처럼 돌아가고 있어서 마스크 착용하고 이렇게 나오면 너 어디 아프냐?
그렇죠. 맞아요.
이런 상황이 되니까 자꾸 이제 눈치가 보이는 상황이 되니까 사람들이 오히려 아프면 더 마스크를 안 쓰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그래도 몇 명은 걸릴 수 있으니까 어떻든 우리나라가 좀 그게 생겨야 돼요. 그러니까 아프면 좀 쉴 수 있는 그런 노동 분위기도 필요하고 아프면 정말 어쩔 수 없이 나와야 되면 마스크 착용을 해도 아 그냥 자기 컨디션 안 좋으니까 마스크 쓰니까 저건 이해해 줘야지 이런 좀 그런 문화들이 생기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계속 그 긴장했던 게 변이, 변종이라고 하나요?
네.
변이 되는 것들이 더 무섭고 파괴적이어가지고, 근데 요즘 그 나오는 그 뭐죠?
네.
그 증상들 보니까 그 면도날로 인후를 자르는, 건드리는 것 같다 해가지고 뭐 그런 얘기가 있던데 증상이 어떻습니까, 지금?
아, 예. 사실 증상은 크게 변하지는 않았어요.
예전하고 같아요?
예, 비슷한데, 그러니까 지금 유행하는 바이러스의 병독성 수준을 비교를 해보면 우한에서 처음 유행 시작했을 때는 큰 차이 없다고 보고 있어요. 증상도 많이 변화는 없고, 근데 다만 이제 지금 좀 걸려도 뭐 심한 사람은 심한데 안 심한 사람은 더 가볍게 앓잖아요.
네.
그거는 이제 여러 번 걸렸거나 백신 맞고 그래서 그런다고 돼 있고요. 다만 현재 이제 증상이 심한 분들 또는 아주 심해져서 입원하거나 이제 중환자실까지 가는 분들을 보게 되면 정말 증상이 심한 분들이 있거든요. 호흡곤란도 동반되고 폐렴도 오고, 그다음에 아까 말씀하신 대로 목이 너무 아프다고 표현하신다든지 아니면은 뭐 약간 숨이 찬다든지 좀 가슴이 아프다고 표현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거는 그 사람이 이제 개인적인 면역 상태가 중요해서 걸린 지 오래됐거나 백신 받은 지 오래되면 그만큼이나 걸렸을 때 처음 걸린 거 비슷하게 심하게 면역 자극이 되면서 증상이 나타나는 수는 있다라고 돼 있긴 합니다.
네. 이게 코로나 만약에 걸렸을 때,
네.
하여튼 뭐 그때는 2주인가 3주 이렇게 격리하면서 이렇게 그냥 자연 치유가 된다 뭐 이렇게 했었는데, 그다음에 이제 치료제들이 나오면서 또 기대가 컸었잖아요.
네. 네.
그러다가 또 효능이 별로 없다는 얘기도 있었고, 어떻습니까? 지금 치료제 현황.
예, 치료제는 이제 거의 이제 리얼 월드라 그러죠. 실제 임상 사례를 통해서 어느 정도 다 증명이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현재 팍스로비드는 매우 효과가 좋은 약이다.
아, 그래요?
특히 경증이나 중등증, 아직까지 입원할 정도 안 되는 분들이 약을 잘 드시면 증상 회복도 빠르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입원할 예방 효과가 거의 한 60에서 60% 정도.
그러니까 이 증세가 낮아진다, 완화된다.
입원. 예. 그러니까 심각하게 안 간다고. 그다음에 이제 그러니까 뭐 사망할 위험성을 80% 낮춘다고 얘기가 나오거든요. 이 정도면 사실 코로나 걸려서 입원하거나 사망도 할 수 있는 걸 60% 80% 예방하면 이거 반드시 먹어야 되는 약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65세 이상 또는 60세 이상의 데이터가 그러고요. 몰누피라비어라 그래서 라게브리오 있잖아요. 라게브리오는 처음에 임상시험 결과가 이제 좀 효과가 좀 떨어지는 거로 알려져서 뭐 긴가민가 했었는데 실제 이제 임상 데이터를 보니까 입원 예방 효과는 50% 정도, 사망 예방 효과 50%.
네.
그러니까 팍스로비드보다는 반드시 좀 떨어지는 수준은 맞아서 그래서 현재 팍스로비드를 우선 치료제로 쓰게 하고 경증 환자는, 그다음에 팍스로비드가 이제 다른 약이랑 상호작용이 많거든요. 근데 몰누피라비어는 거의 없어요.
네.
그래서 팍스로비드를 사용하지 못하는 그룹은 몰누피라비어를 쓰라고 하게 돼 있는데 문제가 몰누피라비어가 <laughs> 근데 식약처 허가를 못 받아가지고 올해 지금 국가가 비축하고 있는 분을 여름에 만약에 다 쓰게 되면 이후에 공급이 안 됩니다. 이게 좀 문제입니다.
아, 그래요.
그래서 어떤 팍스로비드를 못 쓰는 환자들이 쓸만한 대안이 별로 없어지는 게 올해 여름 이후에 생길 수 있어서 이 부분은 정부가 꼭 대안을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지금 그렇다면 어쨌건 재유행에 대한 어떤 움직임들이 있었습니다만 지금 그게 좀 가라앉은 걸로 좀 안심해도 되는 단계라고 봐야 되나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약간 주춤을 했는데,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4주 전에 우리나라에서 어떤 감시 체계를 돌리고 있냐면, 그러니까 이제 입원 감시 체계, 입원 환자의 코로나가 몇 명 입원하는지 하는 감시 체계가 하나가 있고요. 두 번째 하수 감시라 그래서 하수도로 나온 거에 사람들이 뭐 코 풀고 막 이렇게 나오는 찌꺼기들이 나오니까 거기서 바이러스를 검출할 수 있거든요. 하수 감시가 이제 우리나라 3주 전까지 늘어나고 있었어요. 여름 유행을 반영해서 늘어나고 있다가, 근데 최근에 뭐 태국이나 이런 데서 유행한다 그러니까 좀 작년보다 훨씬 봄 접종을 많이 맞으셔서 작년에 7만 명 맞았는데 올해 거의 80만 명 이상이 맞아주셨거든요.
거의 10배 이상이네요.
예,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laughs> 그 이후에 지난주부터 다시 꺾였어요. 하수 감시가.
네.
그래서 약간 백신 접종을 해주셔서 좀 꺾인 게 아니냐 생각이 들어서 지난번보다 조금 늦게 올라가지 않을까 정도 생각을 해서 작년에는 이맘때부터 빠르게 늘어나기 시작했었거든요. 그래서 아마 조금 늦게 유행을 하거나 아니면 작년보다는 좀 작게 유행하지 않을까. 좀 예방접종을 그래도 작년보다 더 맞아주셔서 그러지 않을까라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예방접종하는 게 결국 그 건강상을 위해서도 그 미리 사전에 예방하는 효과로 봐도 훨씬 나은 선택이다 이렇게 봐야겠군요.
네. 네. 예, 그렇죠. 이제 유행 자체를 꺾을 수 있는 상황까지 이르는 거니까 80만 명밖에 안 맞아도 지금 유행이 주춤하는 걸 봐서는 이 정도면 예방접종 효과가 나타나는 게 아닌가. 그래서 뒤늦게라도 유행을 하겠지만 작년보다 이렇게 언제나 그렇잖아요. 이렇게 쭉 올라가는 것보다 꺾어서 올라가면 좀 더 완만하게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작년보다는 좀 덜 유행하지 않을까 정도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